감추인 주 영광 예수 나타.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삼 일 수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가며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가장 지혜로운 삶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백팔십이 장 찬양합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 일 절로 십팔 절, 열왕기상 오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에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의 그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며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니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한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긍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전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 역군을 불러 일으키리니 그 역군의 수가 삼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한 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어 그들이 한 달에는 레바논에 있고 두 달에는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칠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뜬 자가 팔만 명이며 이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를 석을로 놓게 하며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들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 건축을 위하여 재목과 돌집들을 갖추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버킷리스트는 무엇입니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가우디 성당을 가보는 겁니다. 안토니아 가우디가 설계한 스페인의 가우디 성당은 가우디가 사십 년 동안이나 감독했고 지금도 백이십 년째 계속 지어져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팔십 년 정도가 지나야 완공된다고 하던데요. 그 이유는 철제나 목재를 사용하지 않고 벽돌과 흙으로만 짓고 또 모든 공사비도 사람들에게 후원을 받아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건축 중인 그런 건물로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방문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의 유지를 받들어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 성전 꼭대기를, 성전을 짓는 일에는 하나님께서 동역자, 약속받은 민족이 아닌 두로와 왕과 그가 보내준 일꾼들, 목공에 능한 사람들까지도 함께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레바논 백향목과 잣나무, 재목으로 지어진 성전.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하나님은 솔로몬 시대에 평화를 주셨고, 그리고 수많은 지지자들과 수많은 동참하는 사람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듯이 우리도 성전으로 우리의 삶이 지어져야만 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전을 지었지만 은혜의 시대, 성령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떤 성전을 어떻게 지어가야 될까요? 우리 몸을 성전으로 지어가기 위하여 우리가 무슨 재료로 어떤 기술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갈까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은 기름을 붓고 그 아버지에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듣고 두로 왕, 지중해 쪽에 있었던 이방민족이었던 두로 왕 히람은 솔로몬에게 사신을 보내어서 다윗을 존경하였던 그 모든 마음을 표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약속했던 대로 그 모든 재료들, 성전을 짓는 재료들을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또 그 나라에 있는 건축자들과 그 나라에 있는 여러 석공들을 공사에 참여시킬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다윗도 성전을 짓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했던 이유는 그 손에 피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역대상에서는 성전을 건축할 마음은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말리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너는 피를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기에 다윗이 이 일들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주변 열강을 정복하고 더 이상 위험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전 짓기를 솔로몬을 통해 허락하셨습니다. 솔로몬이 히람에게 설명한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필요함을 통해서 이 일은 자신을 뿐만 아니라 다윗 때부터 지금까지 꼭 필요한 일이었음을 설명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얻었다. 곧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일이라고. 솔로몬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 일들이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 되는 것, 우리 몸이, 우리 삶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성전된 것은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책임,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절대적인 은혜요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지어져야 할 성전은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거하시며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해 나가는 것, 그것이 성전으로서 지어져야 되는 우리의 삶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닌 내 삶을, 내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을 만드는 사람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먼저 내 속에 있는 죄를 회개합시다. 하나님 아니면 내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복음의 기초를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의 성전의 기초가 되도록, 말씀이 든든히 서 있는 기둥이 되도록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지붕 아래 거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성전으로 성전답게, 교회로 교회답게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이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서가는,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은 지혜롭게 그 백성들을 다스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며 동역자들을 세우고 그 동역자들을 레바논까지 파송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보면 그 동역자들을 감독하는 사람들 삼천 명을 두었다라고.
십육 절에 보면 그리고 왕이 명령을 내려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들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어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있는 솔로몬이었지만 혼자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서 뛰어난 솔로몬이었지만 그에게 필요한 사람들이 있었고 솔로몬은 그에 따라 그 사람들을 불러 일을 시키는 지혜로운 삶이었습니다. 오늘 나도 성전으로 지어져 가기 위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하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지어져 갈 믿음의 동역자들을 세워야만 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약점, 나의 부족한 점을 지적해주고 좋은 길로 인도해주는 귀한 친구, 동역자, 멘토를 우리는 삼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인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이 일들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헌신이 부족할 때 옆에서 채찍질해주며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틀렸을 때 가르쳐줄 수 있는 그런 동역자들, 함께 돌을 깎듯이 뼈를 깎으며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런 믿음의 사람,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성전답게 지어져 가기 위하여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하는 그런 동역자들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하여 여러분 동역자들을 위하여 배나 존경하십시오. 나를 칭찬하고 나를 높여주는 사람과 긴밀한 관계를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나를 책망하고 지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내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수용케 하는 이들에 대하여 배나 존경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내가 잘할 수 있, 있다는 것은 교만이요, 다른 믿음의 동역자들이 필요 없다는 것은 거만한 마음입니다. 나와 동역하는 이들을 쓴소리도 듣고 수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겸손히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길 뿐만 아니라 함께 믿음의 일을 해가는, 함께 주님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멘토를 찾고 또 내게 귀한 말들을 해주는 사람들의 그 소리를 경청하는, 그리고 그 소리 때문에, 그 충언 때문에 변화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지어야 할 성전은 하나님께서 지어져 가십니다. 우리가 성전답게 살도록 기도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더불어 교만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멘토들의 말에 순종하는 그들의 동역자로 삼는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우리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바라보는 성전되는 삶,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삶을 함께 생각하게 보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지어야 될 성전, 곧 내가 하나님의 성전된 것을 알고 성전답게 살아갑니다.